참을 수 없는 굴욕의 댄스!
아싸! 예! 이히! 춤춰라 춤춰라!
댄스킹, 시끄럽게 굴지 말고 항복해!
이히! 아싸! 아, 신나 신나!
정말 보기 싫은 춤이군. 저 녀석은 내가 잡는다! 체! 하! 음? 체! 헤! 자!
이히! 아싸!
댄스킹! 히야! 차! 차!
어? 뭐지? 이 찜찜한 기분은?
아싸! 아, 신나 신나!
히야!
아파! 아파!
자, 끝내주마, 댄스킹!
어? 어, 저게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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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안녕!
어? 어?
댄스킹!
댄스킹!
댄스킹은 상대를 교란시키는데 아주 능숙한 에그킹이다.
흠, 정말 정신없는 녀석이었습니다.
그나저나 왜 댄스킹이야? 춤을 엄청 잘 추나?
잘 추긴 살면서 본 춤 중에 제일 이상해.
그나저나 대장, 그 표시들은 다 뭡니까?
지금까지 보스킹이 나타났던 위치다.
하, 규칙을 전혀 찾을 수가 없군.
근데 보스킹은 먼지킹에 느려킹까지 왜 자꾸 에그킹을 데려가는 거야?
분명 엄청난 음모가 있을 거다.
음. 조만간 이곳은 에그킹의 세상이 될 것이다. 두고 봐라. <laughs> 어? 하필 골라도 이런 녀석들을 데려오다니.
호크의 말이 맞다. 보스킹이 에그킹을 데려간 데는 분명히 숨겨진 음모가 있을 거다.
대장, 일단 정찰부터 강화해야 합니다.
음?
어?
어? 블루시티는 우리가 지켜볼게.
어? 나랑 빅콩은 숲속 주변을... 어? 어?
어? 어? 어?
왜 그렇게 보는 거지?
호크, 괜찮은 거냐?
새미 선배, 어디 아프십니까?
그게 무슨 말이야?
너 지금 다리를 엄청 떨고 있어. 호크랑 같이.
뭐?
뭐? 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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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왜 갑자기 춤을 추는 거야?
너야말로 회의하다 말고 뭐 하는 거냐?
설마 아까 댄스킹에게 맞은 게 지금...
멈춰지지가 않아!
웃지 마!
웃지 마라!
난 그냥 그 춤이
겨우 멈췄군.
이런 굴욕적인 일이.
에이, <laughs> 뭘 심각하게 그래. 별로 창피한 일도 <laughs> 아니잖아.
치! 치! 너희들은 별일 아니라고 생각하겠지만 우리에겐 정말 창피하고 굴욕적인 일이야.
맞아. 너희들은 우리를 이해 못해.
많이 속상했나 봅니다.
음, 나중에 사과하는 게 좋을 것 같다.
대체 내가 왜 그런 춤을 춘 거지?
이렇게 창피한 적은 처음이야. 호크, 그래도 내 맘을 알아주는 건 너밖에 없군.
흠, 창피한 꼴을 보이는 건 딱 질색이니까.
나도 그래.
흠, 이제 보니 우린 성격이 비슷한 것 같군.
그래, 넌 생각보다 괜찮은 녀석이었어.
흠, 나도 같은 생각이다.
<laughs>
하, 새미, 이런 굴욕을 당하고 가만히 있을 수는 없어. 우리 힘을 합쳐서 댄스킹을 잡는 게 어때?
좋은 생각이야.
이 굴욕 반드시 되갚아주자고.
그래, 이 창피함 열 배로 돌려주는 거다.
좋아!
댄스킹이 나타났다.
Sammy, 내가 복수해줄게.
이번엔 호크랑 나한테 맡겨줘. 댄스킹은 우리가 잡는다.
그치만 둘이서 무리야.
아니, 반드시 우리가 잡아야 해.
어, 아, 그, 그래.
가자, 오케이.
응.
음, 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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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냐?
나 미니특공대 Sammy 자존심 하나로 여기까지 왔다.
애니멀트론 호크, 지옥을 겪을 바엔 죽음을 택하겠다.
에이, 춤이나 추자고. 이히!
이 녀석, 제, 채,
오, 오, 야, 자,
케,
댄스킹!
어?
아니, 이게 뭐지?
예상보다 더 강력해.
움직임을 예측할 수가 없어. 어떻게 잡아야 하지?
아, 오케이, 우리도 합체하자.
합체?
지금 우리 둘이라면 가능할지도 몰라.
이히히! 아싸, 아싸! 신나, 신나! 우후!
좋다. 해보자.
아? 애니멀트론 합체! 치! 좋아! 치! 해! 치! 채! 음, 차! 음, 차! 댄스킹! 넌 이제 끝이다!
어, 뭐, 뭐냐?
음! 아! 제!
제, 에, 제, 체, 체, 애니멀트론! 체! 아, 예! 댄스킹 봉인 완료!
아무래도 최고의 파트너를 찾은 것 같군.
나 역시.
<laughs>